그리고 여러분들, 저는 방송인이에요, 여러분들. 시청자 형들 기분 나쁘게 하는 그런 찐텐 같은 거 절대 안 부린단 마인드. 알지? 재밌게 보러 오신 형들인데 내가 찐텐 부리면은 그거 잘못된 거야, 여러분들. 저는 찐텐 안 부립니다. 목소리 언제 돌아오시나? 목소리 근데 거의 다 돌아왔어요. 거의 다 돌아왔고 이제 이 목소리가 제 목소리가 돼버린 것 같아요. 근데 목소리가 이제 이 목소리가 내 목소리야. 쇳소리가 계속 나더라고요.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무튼 좋은 승부였고 상대는 누구죠? 프로토스네요. 프로토스. 프로토스 초고수를 만나버렸고요.
칩제다님 2개 나나 나 있다.
이번 판에 리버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찐텐 말로 안 합니다. 강태난사쇼에 휩쓸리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아, 뭔 소리야. 죽을래? 자, 이번 판 푸푸전 오랜만에 하는 거고, 뭐야?
여러분, 오늘도 프로리그 합니다.
왜?
펀딩해 주실 분 있나요? 르만. 뭐 장스카야 핀볼 가자. 뭐야, 핀볼 신고할게요. 완투형님도 하신다고요? 가시죠. 아사비 500km만 가겠습니다. 쭉식이 2마리 치킨.
<laughs> 나가. 나가!
파일런이 더 필요합니다.
근데 낮음으로 해야 바로 움직이지 않나요? 병력? 칼같이 움직이더라고요. 낮음으로 하면. 자,
길쭉구리님 2개 나나 나있다.
이번 판은
샤이니님 방종했는데 형 현관문 제대로 잠근 거 맞지?
여러분들 그거 가도록 하겠습니다. 장길쭉식 속업 셔틀. 잘 모르겠네요. 자, 이러면서 아, 또 이게 또 장길쭉식 속업 셔틀이라고 여러분들 멤버십 강의에 있는 강의고요. 이거 그대로 따라, 이게 내 입으로 말하긴 좀 그렇지만 멤버십 강의 보면서
아누아이님 2개 나나 나 있다. 윤철님은 얼굴 vs 목소리 무엇을 가지고 싶나요?
저요 목소리, 얼굴은 지금으로도 만족해. 얼굴은 지금 얼굴로도 여러분들 충분하다 마인드. 린정, 링크 정크. 이게 제 입으로 말하긴 그렇지만 장길쭉 멤버십 강의 여러분들 2000점에서 2400점까지 올랐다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내가 지금 내 입으로 말 안 하려고 했던 거야.
집제다님 2개 나나 나있다. 멤버십 강의 최대 아웃풋 장윤철의 심시티 강의 웃음 보장.
그렇게 올라갈 수 있었던 비법, 장길쭉식 빌드겠죠? 장길쭉식 빌드인데 그거 우리 시청자들에게 지금 뿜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필살기.
게임 은근 성님 2개 나나 나있다. 반대 아닌가요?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필살기. 바로 로보틱스. 자, 속업 셔틀이기 때문에, 뭐야? 어? 잠깐만, two gate 아니지? 여기 왜 zealot이 있어? 차관이야? 뭐야? 어이씨. 컨트롤 뭐야?
불머리 샤순신님 2개 나나 나있다. 윤철아 생일 선물 까먹어서 선물 보내려는데 은평구 어디였지 주소가?
아니 씨, 불멀의 샤순신은 뭐야 씨. 불멸도 아니고. 잠깐, 센터 two gate 같은데 여러분들? Zealot 컨트롤 왜 이렇게 잘해 이 사람? 어? 너무 당황스럽잖아. 왜 그래? 이러지 마. 이러지 마시오. 이러지 마시오. 이러지 마시오. 얘네들 왜 이렇게 안 죽니? 자, 이렇게 막아냈습니다. 겨우 막았네요. 쉽지 않았습니다. 쉽지 않았는데 결국에는 막아내었다. 자, 그러면서 체력 없는 zealot부터 잡아주고요. 컨트롤 해주고요. 컨트롤 해주고요. 컨트롤 해주면서 결국에 하나도 안 잡혔네요. 대각선이었구나. 와, 가로 세로였으면 엄청 위험했을 듯. 진짜로. 자, 이러면서 이제 리크버크 준비해줍니다. 언덕에서 버티면 돼요. 상대 어차피 zealot밖에 없거든. 드리블, 드리블. 자, zealot밖에 없어. zealot밖에. 그 다음 셔틀 속업. 그리고 분명히 어딘가에 지금 숨겨둔 게 있습니다. 뭐야, 뭐 영상도 내왔나요? 분명히 zealot을 숨겨뒀을 거야.
잘생겼다고 했는데 제가 안다 그랬거든요.
잘생기면 다야?
잘생겼어?
아, 진짜 이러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여러분들. 진짜 너무 너무 창피해요. 아, 진짜 이러지 말아주세요. 저거 영상 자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도 웬만하면은 틀겠는데. <laughs> 아, 너무 창피해요, 지금. 너무 창피해. 자, 이렇게 zealot 숨겨놓는 거 당연히 눈치챘고요. 바로 dragoon으로 또 잡아줍니다. 자, 여기서 또 zealot 또 4개, zealot 4개 볶아 먹어주세요. 4개 볶아 먹어주세요. 4개 볶아 먹어주세요. 그 다음 이제 리버 나왔죠? 리버 나오면은 바로 이걸로 시원하게 들이대면 된다는 거예요. 자, 위, 아래, 위, 오른쪽, 위, 왼쪽 따라가서 때리기. <laughs> 자, 이렇게 되었고요. 이제는
아미샴님 2개 나나나있다.
바로
형 급장전 연승 기념으로 하이라이트 영상 같은 거 유튜브에 올려주면 안돼?
갑니다. 정면까지. 한번 물어봐 볼게요. 쭈꾸리한테. <laughs> 컨 너무 좋나요? 제가 이거밖에 안 해서. <laughs> 대신 생산을 못해요. 인구도 막히고. 원투림. 자, 내려가지고 질크러크 한 대 찰싹, 두 대 찰싹, dragoon 세 대 찰싹 하려다가 바로 여기서 dragoon과 어그로 끌어주고, 아, dragoon이 이거 따라올 때 그걸 노렸어. 그걸 노렸다고. 저기요! 그거 병력 따라가면 어떡해? 어? 본진이 비었잖아, 본진이. 본진 신경 썼어라, 본진. 바로 본진 probe까지 잡아줍니다. 그러면서 도망쳐주세요. <laughs> 아주 좋아, 아주 좋아. 그러면서 저기 있는 리버 하나 더 태워가지고 저걸로 또 양방 쳐야지. 본진 4게이트거든요. 본진 4게이트. 공격적으로 하겠다는 거기 때문에 적절하게 dragoon으로 어그로만 끌어주고 우리 언덕에서 영러시 오는 거 막아내면 됩니다. 시나리오 다 썼어. 시나리오는 끝났다이. 자, 또 정면 보니까 아이고, 정면에 dragoon이 또 왕창 있네, 왕창. 어? dragoon의 정면에만 서 있으면 어떡해. 바로 들어갑니다.
숭숭 들어가, 숭숭. 저기요! 본진 신경 안 쓰면 어때? 본진. 어? 본진에 two dragoon밖에 없으면 two reaver 내려버리잖아. 바로 two reaver 내려서 dragoon 또 잡아주고요. 하나 더 잡아주고요. 다시 도망치는 척 했다가 내려서 오는 dragoon 찾아주고요. 다시 dragoon 때려주고요. 다시 기다려줍니다. 다시 기다려주시고 수비하러 오는지 한번 봐줍니다. 수비하러 안 오네요. 그러면은 probe 계속 잡아줄 수밖에. 언덕에서 pylon으로 입구 좁혀줄 수밖에. 자, 그러면서 reaver로 probe 다 잡아줄 수밖에. <laughs> 컨트롤 기게임. <laughs> 야, 제발요. 컷! 잡아냅니다. 이걸 또 컨트롤로 이겨냈다.